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즐비입니다. 오늘 할 얘기는요, 김해국제공항 착륙 방법을 다시 한번 올려보려고 해요. 돈 주고 사야 되는 PMDG가 이제 발매를 하면서 우리가 조금 더 실제 조종사처럼, 아니지, 실제 조종사분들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능들을 사용해서 김해국제공항에 착륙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수동 착륙을 사용하면서 계기를 보며 착륙할 수 있는 방법을 보완을 좀 해봤어요. 그래서 그 부분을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려고 이렇게 그림판을 켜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방법은 간단해요. 요거 있죠, 요거. 요거. 이 VOR/DME 이름이 KMH입니다. 요걸 기억해요. 요걸 기준을 삼을 겁니다. KMH 기준을 삼을 겁니다. 요게 VOR/DME라거든요. VOR/DME. DME 기준으로 삼을 겁니다. 그러면은 기점을 만들면 돼요. 어떻게 기점을 만드냐면은 실제 자동차 같이 실제 자동차와 비슷하게 항로를 알려주는 내비게이션에 가상선을 만들기 가능해요. FMC에 Fix 탭에 들어가면은 마음대로 조작이 가능해요. 아, 조작은 아니고 뭐라 해야 되나? 뭐 조작이랄게요. 조작이 가능합니다. 자신이 원하는 fix나 VOR에 기점을 그려. 아, 그냥 기점을 그릴 수 있습니다. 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그릴 거냐면요. 자, 일단은 김해국제공항 착륙 방법. 18번 활주로, 오른쪽 활주로와 2마일 정도 떨어져야 됩니다. 그리고 18번 활주로와 올라가는 방향, 아, 북쪽 방향 heading이 같아야 됩니다. 이 heading 방향은 002도입니다. 기억하세요. 002도. 그래서 우리는 KMHD3라는 fix를 기준으로 002도라는 가상의 선을 만들어줄 거예요. 어떻게 만들 거냐? 올라갈 거잖아요. 요 기준으로 쭉 올라가는 선을 하나 만들고, 또 어떤 거냐면은 아까 전 그 몇 마일 떨어진다 했죠? 18, 2 nautical mile 떨어져야 되니까 그 선을 동그라미를 하나 만들어줄 거예요. 되나 모르겠네요. VOR DME DME가 KMH VOR DME가 만약 아, 활주로와 떨어져 있어. 활주로와 떨어져 있어서 2마일 적으면은 오차가 있어요. 그래서 만약 18번 R 기준으로 동그라미를 만들 수 있으면 18번 오른쪽 활주로 기준으로 2 nautical mile 만들어주고, 요선 있죠, 요선. 요선이 VOR DME 기점인데 만약에 선의 기점도 VOR 기준이 아니라 8번 오른쪽 활주로가 기준을 만들 수 있다면 선의 선도 18번 R 해서 적어 놓고 선을 그어줄게요. 가상선을 그어줄게요. 이게 뭐냐면 그래서 비행기가 쭉 가다가 코가 활주로 기준으로 닿으면 선회를 할 겁니다. bank는 30도. 그렇게 하다 보면은 착륙이 제대로 될 겁니다. 아, 그리고 얘기 안 한 게 있다. 자, 여기 몇 도일까요? 여기 몇 도일까? 몇 도? 자, 여기가, 자, heading 여기가 보면은 002도잖아요. 그러면 90을 더 해볼게요. 90도가 직각이잖아요. 직각으로 쭉 하면 여기가 092도입니다. 092면 동쪽이죠. 동쪽. 그러면은 남쪽으로 바랄 거면 182도죠. 남. 그리고 서쪽으로 바라볼 거면 272죠. 그래서 다시 줄게요. 이쪽으로 바라볼 거면은 요 선은 272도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그리고 만약에 VOR 기점으로 동그라미 만들어지면 2.2 nautical mile 떨어지고, 만약에 VOR 기준이 아니라 18번 활주로 기준이 된다면은 2마일 떨어지게 동그라미 만들어서 착륙을 해볼 겁니다. 여러분과 함께 Flight Simulator로 넘어가 볼까요? 포항에서 이륙하여 아포로 fix까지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먼저 이렇게 fix tab에 들어가 보면은 fix info 페이지가 나오죠. 여기 페이지에 아까 전 말씀드렸던 대로 가상선을 만들어 볼 건데요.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를 plan mode로 바꿔주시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단계적으로 스텝을 밟아 원하는 fix로 이동이 가능해요. 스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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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텝 한 번 더 누르고요. 스텝 마지막 MA045의 기준을 삼아서 제가 fix를 하나 만들 거고요. 그리고 18 오른쪽 활주로를 기준 삼을 건데 먼저 18번 fix를 넣어볼게요. 이렇게 하면 안 되죠. 그러면은 이거 안 되네요. RW, runway W가 어딨지? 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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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 있다. W18 right fix에 기입하면 생기네요. 이렇게 해서 우리는 2마일 떨어지게끔 만들 겁니다. 동그라미를. 그러면은 둥근 원이 생기죠. 저게 2마일 떨어진 정확한 위치입니다. 여기서 MA045 마이크 알파 7545를 기입한 후에 북쪽이 002도랬죠. 002도. 이거는 그거네요. 동그라미가 아니라 우린 직선을 넣었기 때문에 002를 기입하면 됩니다. 그러면은 18번 활주로와 동등한 방향으로 점선이 생깁니다. 그리고 처음에 기입한 런웨이 18 오른쪽 활주로에 들어가서 기준을 272도 서쪽으로 점선 하나 더 기입해주면은 선엘 위치에 점선이 생기죠. 그러면 완벽하게 제가 기입을 단 거예요. 벌써 끝. 쉽죠? 아파로 fix에서 지나서 스텝 눌러주면 이런 식으로 쭉 돌아서, 자, 우리는 어떻게 할 거냐면 확대를 해볼게요. 자, MA045 마이크 알파 7545에서 002도로 올라갈 겁니다. 벡터 비행을 하셔도 돼요. 002도로 쭉 올라가서 빙 돌아서 착륙하는 겁니다. 저 둥근 원만 벗어나지 않으면 돼요. 와, 벌써 착륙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네요. 낙동강 하류고요. 뭐 알 수 없는 다리도 보이고 저기 멀리서는 부산 광역시가 보입니다. 광안리도 보이네요. 공항에는 시야 확보가 제대로 될지 모르겠네요. 비가 정말 많이 오는 날씨라서. 어우, 구름 발달된 거 보세요. 와. <laughs> 두 번의 착륙 실패 후에 다시 재접근 중입니다. 아까보다 시간이 많이 흘렀죠? 8시 7분. 한 영국 그리니치 천문대 시계보다 저희가 9시간 빠르니까 8시에서 9시 더하면은 5시죠? 현재 시간은 5시 7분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은 저희가 고도가 좀 높으니까 하강각을 한 1000 정도로 해줄게요. 1000. MA045에서 한 1700피트가 돼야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지금 높죠? 빠르게 하강각을 줄게요. Autopilot off. 자, 저 멀리서 유도 라이트가 보이는데 저 라이트를 따라서 선회할게요.
Auto throttle도 off. 수동으로 전환해줍니다. 올라가다가 코브불이 거쳤을 때 이제 선회한다 했는데 그때 선회하면 좀 빠른 것 같고요. 저기 멀리 보이는 유도 라이트를 따라서 선회를 한번 해볼게요.
Caution, terrain.
둥근 점선원만 넘어가지 않으면 됩니다.
Caution, terrain.
자, 천천히 선회.
Caution, terrain.
절반 정도 선회를 성공했을 때 한 900피트 정도가 돼야 되는데 현재 제가 너무 강하각을 많이 주는 바람에 고도가 너무 낮아요.
Caution, terrain. Caution, terrain. Caution, terrain.
어우, 뒤에서 불어오는 바람 장난 아니에요.
Caution, terrain.
천천히 2마일 넘지 않게 선회를 하면서 VR 기기를 끼지 않았기 때문에 선회를 하면서 활주로가 위치 어디 있는지 위치를 알 수가 없어요.
Caution, terrain. Caution, terrain.
감으로만 선회를 해볼게요. 좋습니다. 천천히
500.
활주로가 보이네요. 고도도 적당합니다.
400.
400.
300.
Approaching minimums. Minimums.
랜딩.
100. 50, 40, 30, 20, 10.
이렇게 착륙을 하시면 다른 사람이 보기에 좀 전문적으로 보이는데? 라고 보일 수 있죠. 누구나 쉽게 써클링 랜딩을 따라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해보세요.